너무너무 좋으신 우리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정말 찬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오늘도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사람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냥 가지 않게 해주시고 성령의 은사와 능력이 귀한 종들 머리, 가슴, 오장 모든 마디마디가 위에 넘치게 해주셔서 영육간에 다 강건해지는 역사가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옵소서. 특히 아버지 또 우리 찬양방송을 주께서 세워주시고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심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베네셀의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더 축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한 분 한 분 맡은 사역 위에 축복하시고 아버지께서 한없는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아버지를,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우주 만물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부터 멋있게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생각을 바꾸면 다 바꿔져요. 어, 그건 뭐 약할 필요도 없고 쫄 필요도 없고, 아버지가, 여러분 우리 아버지가 부자인데 부잣집 아들이 딸이 맨날 그냥 어깨 쫙 늘어지고 살면 기분 나쁘지. 그러나 이 창조주 아버지를 높여드리고 그분을 인정하면 믿음만큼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 정말 말씀 들어가기 전이지만 저도 아, 이 이제 그, 어, 몇 년 전만 해도 가만히 방송도 나오고 다 그냥 모두들 힘이 들어있어서 그랬는데, 아, 요 근래부터 제가 생각을 성령님이 바꾸게 해주세요. 아, 정말 세상 살맛나고 멋지잖아. 아멘. 어, 다 일어난 주님의 능력을 믿고 가면은 어, 우리가 가는 데는, 여러분 대통령 아들이 가든지 대통령이 가면 이 나라에도 경호원이 막 붙어서 막 이러고, 또 김정은이 저 이북에서 넘어오니까 아주 쇠자를 써서 지키고 이러는데, 하물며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우리 아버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날마다 천사를 보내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어이구, 그리고 또 물질, 아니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인데 다 구하기가 아버지 손에 있는데 거기 있잖아요.
아멘.
그거 있는데 왜 걱정해요? 뭐만 하면 돼? 기도만 하면 돼. 아멘. 우리가 노는 입에 기도를 안 해서 그렇지, 기도하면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오늘처럼 이렇게 찬양을 불러드리면 왜 하나님 안 주세요?
다 아버지는 난 너무나 좋으신 아버지를 나는 그분을 믿고 삽니다. 아멘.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내 모든 것을 바꾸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멋지게 하나님 백성으로서 자녀들로 여기 나가가지고 예수 믿으라고 하면 다 이래갖고 예수 믿으라고 믿습니까? 니나 내나 비슷하니까. 그거 안 믿어. 그렇게 당당하게. 그리고 우리 믿는 우리는 돈도 좀 서고 가서 식사할 때도 그냥 만 원짜리 자꾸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아버지한테 뿌리면은 아버지가 그거 다 채워주시. 왜? 심는 대로. 정말 없어도 호주머니가 왔다 갔다 하면서 서봐요 한번 카드도. 저도 목회 처음에 할 때 카드를 어떻게 서가지고 어린이 사역 애들을 한 삼십 몇 명 하는데 한 번 하면 막 칠십만 원씩 막 카드를 끌어니까 빚이 너무 많이 졌어요. 얼마나 빚이 많이 졌는지 말도 못해. 너무 옛날에 그 카드 끌릴 때 끝도 없어. 내 중에는 뭐 저기 아니 아버지 어떻게 우리 집을 하나 사놨던 거를 대충 사게 해가지고 정리를 하고 그러고 났는데 우리는 죽는 것 같지만 거기서 아버지는 기적을 일으켜서 집이, 집을 바치면 집을 주고 내 생명을 바치면 생명을 주고 하나님은 다 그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게 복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요. 아멘. 아, 무엇을 심는가에 따라서 있듯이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힘내시고 또 아버지가 나를 또 만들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너무 어, 첫, 믿음을 지키가기는 참 힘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늘 아버지 내 입장 좀 대보세요. 참 내 입장 대보세요. 그리고 참니라고 삼 년씩 참으면 속에서 뭐이 나와요? 황소 울음소리가. 아버지 이제 좀 내 입장 대보세요. 아버지 그거 책이 나오더라. 그런 황소 울음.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은사도 주고 은혜도 주고 다 부어주시더라고요. 아멘. 내가 울은 만큼 먹은 만큼 한 만큼 하나님 부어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모든 걸 해결하신 우리 예수님 믿고 날마다 기쁘고 즐거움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여러분 죽을 병이 왔다. 아야아야 하면 죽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다. 그러고 그냥 목숨 걸고 가면 아버지가 책임져. 오늘은 여기 너무 좀 이쪽으로 하나님 돌리신 것 같아요. 제가요. 제가 직장암이 걸리셨어요. 몇 년 전에. 한 이십칠 년, 삼십 년 전에. 그때는 직장암 걸리면 다 죽어. 죽어서 아이고 다 죽는다고. 그런데 제가 전도사로 밤낮으로 뛰는 거예요. 남이 안 가는 곳으로 하나님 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남이 안 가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개포동이고 어디 가면 진짜 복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아버지 하고 하다가 병이 온 거예요. 하나님 이게 왜 이렇습니까? 하고 기도하다가 보니까 나를 아주 부자고 돈이 많이 큰 교회를 전도사로, 어려운 교회를 산을 넘고 들을 넘고 차를 세 번 네 번 타고 가는 그것을 전도사로 사-, 했는데 어느 날 그 병이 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를 아주 물질이, 제가 이제 전도를, 전도를 잘한다는 게 소문이 났어. 그래서 내가 전, 전도 강의를 많이 하러 다니니까 목사님들이 나를 오라 해. 그런다고 가는 거 아니야. 하나님, 이 교회에 칠십 명만 채우면 가게 해주세요. 이 교회에 오십 명만 채우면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걸 하고 나니 났는데 어느 날 직장 안 왔어. 그러면 하나님, 그때 이단들이 말이야, 나를 부르는 거야. 전도사 돈 없지. 왜요? 내가 돈 대줄게, 수술비 대줄 테니까 여기 와서 강의 한번 들어요. 나를 일주일을 그렇게 하라. 우리 교인들이 다. 그럴 때 내가 딱 들어가서, 목사님, 저의 신앙의 양심에 이거 안 믿어집니다. 이단은 이단의 영을 받아야 믿어지지. 나는 이거 절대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이걸 믿습니까?
아멘.
그리고 내가, 나는 이거 안 믿어져요. 내가 그래도 하나님 안에서 훈련받고 믿음 생활하고 왔는데, 아니 그 좀 더 살겠다고 내가 말이 됩니까? 이분도 잘 나가시다가 그렇게 돼버리더라고. 나 안 합니다. 그럼 딱 나오는 하나님이 거기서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 우리가 뭐, 뭐 빨리 가면 가면 되는 거지. 뭐 우리가 걱정. 예수님 저 천국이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딱 하고 나니까 여러분 거기서 기적이 나죠. 하나님이 기적 같은 일을 벌여서 수술실에 이제 들어가요. 다 돈 다 주고 내가 여러분 어느 날 내가 어, 좌골신경통이 걸렸어. 뭐 하다가 전도하다가 왼쪽이 내려앉아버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렇게 예수 믿으면 다 낫는다는데 내가 좌골 걸려서 이거 어떡합니까? 여기서 설 수도 없는 거야. 근데 희한하게 말씀만 전하면 괜찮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 이거 어떡합니까?
아멘.
그러는데 아주 힘든 성남 저 은행동인가 어디에 개척, 개척교회를 전도사로 갔어요. 차를 세 번 타. 너무 아픈데 좌골신경통 일어나면 막 진짜. 그러고 있는데 이 전도사님이 말이야, 나 같은 친구 나는 차 운전 막 다 해주거든 이 사람에서. 근데 나를 안 태워주는 거야. 왜? 사고 나면은 물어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걸어오는 털렁털렁 오는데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내가 차를 타다가 앉아서, 그때는 운전면허 따기가 힘든 게 몇십 년 됐으니까. 그리고 이거 앉았는데, 아버지 제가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그러고 있는데 성령님이 내 속에 임, 속에서 음성이 들려. 여러분들 속에도 오늘 성령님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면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너 냉수 한 그릇도 내가 너 썩을 익지 않아.
아멘.
내가 네 냉수 한 그릇. 그러고 있는데 찬양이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살래. 나의 평생 자랑은 예수 십자가로다. 아멘. 여기 부르다가 끝났어. 할렐루야. 치료가 다 된 거예요. 아멘. 그리고 지금까지 뭐 그 수술 죽을 병이 왔어. 죽을 병이 와서도 식구들이 찡찡 울어서 울지 마라. 사백 일 쉬면 죽지 않고 없으면 오늘 간다. 그리고 이제 저기 가면 다 있어도 돼. 그러고 하는데 수술실에 다섯 시간 앉았네. 근데 나는 몰라. 근데 언니가 옆에서 나를 붙들고 가는데 내가 마취에 깨지도 않는데 언니 저 사람은 누구야 하니까 저 사람이 오늘 가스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다시 가스 다시 들어간대. 그래? 그분 일로 좀 오라 그래. 난 기억이 안 나. 오라 그래. 근데 내가 배를 탁 만지니까 가스가 푹 나왔어. 할렐루야. 그래서 그 가족이 다 구원받고 거기 예배드리라 되는데 요거는 우리 언니가 지금 얼마나 예수를 잘 믿는데 뭐냐면 아하, 예수님을 믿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 지가 지금 제정신도 아니고 저기에서 죽을 병에서 남을 위해 기도해 준 게 가스가 나오고 그래서 그걸 형부에게 가서 이야기를 했대. 나는 테이프 나오면 매일 갖다 줘요. 그러고 나니까 그래. 그리고 예수를 다 믿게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냥 주실 때 그 뭐요? 복이라. 오늘 우리 선교사님인지 우리 목사님도 아파서 아팠던 걸 뒤돌아보니 아버지 다시는 내가 순종 잘하겠습니다. 그러고 부르다 보니까 눈물도 나는 게 그래서 많은 사람이 감동을 시키잖아요. 아멘. 우리는 그냥 걱정할 거 없이 시키는 대로 가라면 가고 말로 표현하지 말로 표현하지. 하나님 하라는 데만 하면 그냥 수지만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은 이 찬양 방송 너무너무 축복하는 방송 이렇게 많이 모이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렇게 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는 저 또 우리 방송교사님 아까 또 우시잖아. 왜냐하면 보니까 어, 좀 적으신 것 같아도 모타리가 좀 적으신 모타리에서 죄송하지만 아주 강인한 데가 있고 그렇죠. 진실한 데가 있고 간사함이 없잖아. 사람이 간사하면 안 돼. 그렇게 그러니까 또 하나님이 다 그 한 가지 두 가지 잘하면 또 쓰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냥 오늘도 누구 어디든지 가면 하나님이 나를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러면 이 얼굴을 가지고 또 영광 받아. 아니 지금 우리 세월이 보면 얼마나 먹었어요. 뭐 많이 나지. 그래도 다니면은 뭐 아직도 건강해 보이, 보이는지 뭐 차를 그냥 열다섯 번씩 막 열다섯 시간, 일곱 시간 운전해갖고 막 뛰다녀도 아버지가 건강해지시잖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으신 아버지를 인정하고 그분을 자랑하고 그분만 높이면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실 믿습니다. 그게 다 복이 됐어요. 여러분 집을 바치는 집을 해서 싹 나가서 가, 팔아. 나중에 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아버지가 주신 거예요.
그저 치우고 있지 말고 그럼 하나님이 하나님 앞에 하면 하나님이 다 채워주셔. 아멘. 오늘부터 생각을 바꾸고 좋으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들어주시고 다 들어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오늘 여기 보니까 전도서에 보니까 너희 청년의 한 해가 지나가기 전에 또 이 해가 지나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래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만 기억하면은, 기억하고 살면은 늘 깨어있는 신앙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기억하라. 창조주 우주 만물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우주 만물의 주인인 그 하나님을 기억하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면, 여러분 기억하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늘 모든 만물을 운행하시고 계시는 걸 늘 기억하고 생각하니 감사해요. 오늘 조금 다르게 가졌어요. 그러나 우리는 늘 하나님 여기 한 해가 가기 전에 또 한 해가 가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리고 전도서 보니까 우리가 힘이 없어지고 또 보니까 머리가 이 살구꽃이 피어지고 또 이 맷돌 하는 게 적어지고 허리가 구부러지고 이제 조문개가 왔다 갔다 하고 그럼 이렇게 전에 누구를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래요. 아멘. 그래서 그분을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것은 애굽의 종됐던 것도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도 기억하고, 여러분 기억하는 늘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여기 보니까 뭐냐면 흙은 여전히 이제 우리 인생이 흙은 여전히 흙으로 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대요. 우리는 늘 그 나라에 가기 전에 오늘 안 믿는 분들에게 오늘 정말 어, 서정세월을 보내고 계신 분도 많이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에게도 많은 적용이 되지만 오늘 우리는 좀 더 넓게 우리 창조주 하나님, 우리 흙으로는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 신으로 아버지가 주신 그곳으로 가기까지 늘 우리가 기억하고 깨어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챙겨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일 하나님하고 가까이 있기에는 정시 기도하면 하루에 세 번만 기도하면 늘 깨어있는 신앙이 돼요. 아버지 이러면 또 깨어지고 깨어지고. 그래서 우리 깨어있는 신앙에 대해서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성령 충만해서 날마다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살면은 아버지가 날마다 기쁘고 즐거움으로 우리에게 많은 축복을 이어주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제 성경에 보니까 누가복음을 여러분 한번 보고 이제 마칠게요. 이제 설교를 간단하게 막 한, 여기 보니까 누가복음 어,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잘하시는 어, 어, 잘하, 어, 십칠 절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그에게 기록한 데를 찾아서 어, 그를 드리거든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에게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오늘 조금 우리가 본문하고 좀 다른 조금 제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 예수님 오신 뭡니까? 우리 주의 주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의 쓰신 메시지를 들으시고 책을 펴서 읽으시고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우리 주님께 임하시고 이는 뭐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가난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러 오시고 눈먼 자에게 눈을 뜨러 우리 주님께서 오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눈을 떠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육신의 눈이 어두워서 있는 분도 되지만 영적인 눈을 떠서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여기에 너무 은혜의 해. 여러분 이스라엘 나라 칠십 년 되면 모든 것을 다 자유가 포로로 잡힌 사람도 자유, 또 농사도 칠십 년 만에 자유, 다 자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희년 이것을 하러 오셨대. 그러면 우리는 자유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다 하셨잖아요. 어, 눈도 뜨게 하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줘서 생명도 주시고 또 모든 거 다 이루어주셨잖아요. 안 한 게 없잖아요. 다 이루셨는데. 근데 왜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까? 이건 지금 다 안 믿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바로 믿음을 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칠은 거 다 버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전쟁만 하면 돼. 영적 전쟁. 그것만 하면 내게 분배해 준 땅을 전쟁에서 빼앗듯이 우리는 지금 다 이루신 주님 모시고 날마다 정말 에녹처럼, 에녹이 믿음이 없을 때는 육십오 년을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므두셀라를 그가 오면은 어? 심판이 온다는 메시지를 잡고 에녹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동행했잖아요. 오늘 우리가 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 이뤄놓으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 다 하시고 다 이뤄놓으신 이 주님 붙들고 가기만 하면은 자유하면은 하나님 오늘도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라 우리 심령이 천국에 와서 하나님과 누려지고 가는 데마다 예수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며 많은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가 바로 하나님 떠난 인생의 문제가 없고 죽음이 없고 그 다음에 심판이 없고 그리고 마귀에게 잡혀있는 문제, 어? 그리고 하나님 만날 수 없는 것을 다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셨잖아요. 다 끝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을 붙들고 오늘도 감사하고 이 생명의 복음을 예수님을 전하면은 주님이 날마다 우리의 일도 책임져 주시고 승리해 주시고 오늘 여기 모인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한 분들 오늘부터 당당하게 나가실 때 그래 없어도 하나님은 내 아버지니까. 그리고 아버지는 다 이렇지. 그리고 기도하시고 나가면 성령님이 한 번만 만져주시고 살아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청계산을 오랫동안 갔었어요. 구십 년대 전부터 갔는데 가면은 암 환자들이 이렇게 와 있어요. 그러면은 아유 죽다 그래서 가요. 그럼 불러요. 부르면 메시지를 다 주면 눈이 살았어요. 그래서 권사님, 자매님, 예수는 다, 아, 아담은 사는 영이지만 그리스도는 살리는 영이에요. 오늘 당신은 영이 살면 다 살려. 그래서 복음 전하고 나중에 간 줄 알면 걸어서 또 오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살리는 영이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만 전하면 오늘도 많은 영혼이 살아났어요. 예수. 여러분, 제가 주위를 이래 보면요, 어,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전해서 한 집에 가면은 세 사람을 전도하면 그거 다 주의 종이 되는 분이 있어요. 주의 종들이지. 너무 지금 무너져가는 교회를 세우기도 하고 또 꾸준히 가니까 그냥 자녀들이 지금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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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저, 저 어디 오산이 거기 지금 찬양 집회 자녀들이 다녀. 이런 일을 마시고 끝까지 인내하고 복음 전하는 복음 전하는 우리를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아멘. 제가 복을 받는 이유는 노는 입에 복음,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 같은 걸 살려주셨어요. 구약에는 양이 내 대신 죽잖아요. 양이 죽을 때는 제물이, 양이 내 대신 제물이 돼 죽었어요. 신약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내 대신 제물이 돼 죽으셨다. 죽으신 그 주님을 사랑하고 그 주님을 자꾸 하려고 그러고 그 주님을 그 은혜를 갈망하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만져주셨어요. 메마른 눈에 눈물도 나게 해주시고 감사가 해주시고, 지금은 이제 우리 몸이 성전이 되잖아요. 성전이 우리 안에서 생수의 강이 넘치게 났어요. 이 강물이 아라바까지 넘치도록 날마다 우리 심령이 새롭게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오늘도 땅끝까지 우리 복음이 들어간 곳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는 역사가 에스겔처럼 이어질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시고 오늘부터 당당하게 나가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를 사랑하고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 자녀들 아닙니까? 주여, 이제는 약해지지 말고 기쁘고 즐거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 범사에 감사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가 있기 때문에 기뻐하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종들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 승리하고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방송도 축복해 주시고 이 일을 잘 추진해 나가는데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동역자들이 일이 많이 붙어서 하나님 나라에 정말 마지막 때 찬송 중에 가신 하나님의 찬양의 역사를 통해서 많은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 교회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